빅토리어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영업할 커플은 바로 벡 and 제이드 커플입니다. 장발남인데요. 그래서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저의 이때까지의 취향은 키 큰 장발이었습니다.
다음 제이드입니다. 저의 최애 캐릭터이고요. 보시다시피 아주 아름다운 외모를 가지고 있지만 싸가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. 이 둘은 깨붙 커플입니다. 여러 회차의 시즌을 반복하며 헤어졌다 다시 사귀었다를 반복하는데요. 맞돌이 포인트, 헤어짐 사건이 한 번 있었습니다. 이것이 왜 일어났느냐? 엘리자 번이라는 걔 인기 많고 걔 킹하고 아빠도 돈 많고 진짜 예쁜 그런 여자애한테 <laughs> 자꾸 문자를 해요, 얘가. 제이드가 가서 얘기를 합니다. 너 왜 다른 여자들이랑 계속 문자 메시지해? 내 여자친구잖아 하니까. 내가 여자 너랑 만난다고 해서 다른 애들이랑 문자 메시지를 안 해야 되는 건 아니잖아. 이런 뻔뻔한 태도로 나와요, 이 새끼가. 그래서 제이드가 헤어지자고 해요. 근데 제이드 너무 귀여워요. 후회된다고 다시 만나자고 해야 되는데 자존심이 너무 상해요. 평소에 백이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 해서 강아지를 선물해서 백의 그 집 컨테이너 박스에 엄청나게 큰 강아지를 넣어줍니다. 근데 백 아버지가 그걸 모르고 <laughs> 들어갔다가 아버지가 개에 물려서 <laughs> 너무 웃겨. 개에 물려서 응급실에 실려가요. 근데 그 사건을 계기로 이 친구들이 더욱 돈독해지고 다시 만날 수 있게 돼요. 제이드가 너 다시 날 사랑하는구나 했는데 백이 바람둥이 새끼가 바람둥이 새끼인 이유가 있어. 내가 언제 사랑하는 걸 멈춘 적이 있었나? <laughs> 어, 아니야. sweet한 장면이야. <laughs> 사실 너가 헤어지자고 해서 떠나갔지만 난 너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. 둘이 다시 만나게 되고 키스합니다. <laughs> 잡숴보시길.